본 방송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투자의 책임은 전적으로 청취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025년 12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데이터들은요, 어떤 단기적인 방향성보다는 연말을 앞둔 지금 이 시점에서 자산들 간의 힘겨루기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또 어쩌면 거대한 체제 전환이 시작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가능성을 점검하게 합니다. 오늘 함께 볼 자료들이 참 흥미롭습니다. 시장 표면 아래에서 뭔가 큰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들이 여러 곳에서 좀 포착되고 있거든요. 첫 번째 테마로 바로 들어가 보죠. 거시 체제 전환의 신호들인데요. 저희가 가장 먼저 주목한 차트는 금과 S&P500 동일가중 지수의 상대 비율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눈에 띄는 움직임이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금 ETF인 GLD랑 S&P500 동일가중 지수 ETF, RSP의 상대 비율 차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난 4년 동안 계속 갇혀있던 박스권을 아주 결정적으로 위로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현재 이 비율이 2.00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4년 만에 돌파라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신호 같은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시장에 어떤 의미를 던지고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점이 핵심이죠. 이 현상은 지난 10년 넘게 이어져 온 실물 자산의 상대적 부진이 끝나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실물 자산의 부진이 끝난다.
네, 어쩌면 금융자산의 시대에서 실물자산의 시대로 넘어가는 그런 거시경제 체제의 전환이 시작되고 있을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거든요.
배경이 있을까요? 왜 하필 지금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 배경에는 시장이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을 예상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끊이지 않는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죠. 한마디로 투자자들이 종이 자산의 가치에 대해 조금씩 의구심을 품고 실체가 있는 자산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차트를 일종의 탄광 속 카나리아처럼 시장의 위험을 미리 알려주는 선행지표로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는 자산에 대한 비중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뜻으로 들리고요.
네, 맞습니다. 다만 모든 신호에는 확인 과정이 필요하죠. 만약 이 비율이 다시 1.50 지지선 아래로 내려가면서 박스권 안으로 돌아온다. 그러면 이번 돌파는 거짓 신호였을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군요.
결국 미국의 장기 실질금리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금 가격의 방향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변수라서요. 이 지표와 함께 반드시 주시해야 합니다.
말씀하신 실물 자산으로의 자금 이동, 이게 다른 차트에서도 명확하게 확인이 되죠.
2025년 자산별 성과를 비교한 자료로 보니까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하더라고요.
네, 올해 현재까지 성과를 보면 은이 무려 126% 상승했고요. 금도 65%나 올랐습니다.
와, 126%요.
반면에 S&P 500은 18% 상승에 그쳤고 대표적인 고위험 자산인 비트코인은 오히려 10% 하락했어요.
정말 놀라운 수익률 차이네요. 고변동성 투기 자산에서 안전한 실물 가치 저장 수단으로 자본이 얼마나 뚜렷하게 이동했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걸 보면 시장의 성격 자체가 좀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는 국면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특징 중 하나거든요.
그렇군요.
따라서 현재 시장이 이런 순환 국면에 진입했다고 판단한다면 포트폴리오에서 귀금속 같은 실물 자산의 구조적인 비중 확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상대적으로 자금 유입이 약화된 고위험 디지털 자산에 대한 노출은 좀 더 전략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겠죠?
이야, 바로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기존의 공식이 깨지는 환경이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됐다는 거죠. 매크로 헤지펀드들의 올해 성과가 바로 그 증거인 것 같습니다. 2025년 11월 말까지 순수익률이 약 16%라고 하는데 이게 금융위기가 있었던 2008년 이후 최고의 연간 성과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이어졌던 저금리, 저변동성 시대가 막을 내리고 더 오래, 더 높은 금리 체제로 전환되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거든요. 바로 이런 환경이 거시경제의 큰 흐름에 베팅하는 매크로 전략에 최적의 무대를 제공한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들이 성공을 거뒀을까요? 매크로 전략이라고 하면 좀 막연하게 들릴 수 있어서요. 청취자분들을 위해 조금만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쉽게 말해서 두 가지 전략이 주요했는데요. 첫째는 채권 duration short 전략입니다.
Duration short이요.
네, 금리가 오를 거라고 보고 금리 상승에 손해를 덜 보는 짧은 만기의 채권에 베팅하거나 아예 채권 가격 하락에 베팅했다는 뜻이고요. 둘째는 상품 변동성 거래입니다.
아, 변동성 자체에 투자했다.
그렇죠. 유가나 원자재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맞추는 게 아니라 가격이 위아래로 크게 널뛰게 할 것이라는 변동성 그 자체에 투자해서 수익을 냈다는 거죠.
아하, 방향성보다는 변동성을 이용한 영리한 투자였군요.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럼 나도 매크로 전략을 따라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좋은 질문입니다. 다만 이건 전문 펀드들의 영역이지 개인이 직접 따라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전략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다른 데 있어요.
어떤 교훈일까요?
바로 과거처럼 단순히 시장이 오를 거라는 방향성에만 투자하는 정적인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계속될 정책 불확실성을 활용할 수 있는 유연한 포지션 조정과 높은 선택성이 훨씬 중요해졌다는 걸 의미하죠. 이런 관점에서 다가오는 미국 CPI 발표가 향후 금리 기대치에 큰 영향을 미칠 변수라서 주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거시경제의 큰 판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들을 봤습니다. 실물 자산이 뜨고 변동성을 이용한 투자가 성공하는 시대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세계 시장의 중심인 미국 주식시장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겉으로는 무척 강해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아주 흥미로운 이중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테마로 넘어가 보죠.
네, 미국 시장의 상대적인 강세가 어느 정도냐면 선진국이나 신흥국 시장 대비 미국 주식의 상대 성과가 2000년 닷컴 버블 시기의 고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그야말로 전례 없는 수준에 도달한 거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수준이라는 건데 뭐 마냥 좋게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든지 극단적인 쏠림은 경계해야 한다는 시장의 격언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극단적인 주도권 쏠림 현상은 그 이후의 수년간의 길고 고통스러운 상대적 부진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뚜렷했거든요. 현재의 이례적인 성과는 사실상 소수의 미국 거대 기술주에 대한 극심한 집중 현상과 달러 강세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렇군요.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죠. 현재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미국 대형주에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지는 않은지 그 위험을 점검하고 점진적으로라도 비미국 선진국이나 신흥시장으로 자산을 배분하는 것을 고려해야 할 시점이라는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 집중 현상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다음 차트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죠. S&P 500이나 나스닥 지수 자체만 보면 원래 수익률이 꽤 견조해 보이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네, 바로 그 점을 꼬집고 있는 분석입니다. S&P 500 지수 자체는 괜찮은 수익률을 보이지만 그 안에 속한 개별 종목들의 연초 대비 평균 최대 낙폭은 마이너스 27%에 달합니다.
마이너스 27%요?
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더 심각해서 지수와 별개로 개별 종목들은 평균적으로 고점 대비 마이너스 51%, 즉 반토막이 났었다는 거예요.
결국 지금 S&P 500에 투자하는 건 겉보기엔 튼튼한 바구니를 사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는 달걀 몇 개만 위태롭게 담겨있는 셈이군요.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 몇 개의 거대 기술주라는 달걀이 깨지면 바구니째로 무너질 수 있다는 말씀으로 이해됩니다.
네, 소수의 메가캡 우량주가 지수 전체를 떠받치면서 시장 내부의 광범위한 약세를 교묘하게 가리고 있는 거죠.
시장의 구조가 극도로 좁아지고 일부 종목에 대한 의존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져서 전체 시장의 취약성이 매우 큰 상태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투자가 생각보다 훨씬 큰 집중 위험을 안고 있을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 속에서도 시장 내부에선 긍정적인 변화에 싹이 트고 있다는 신호도 동시에 포착되고 있어요. 시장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시장폭 지표를 보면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네, 바로 그 점이 현재 시장을 더 흥미롭게 만듭니다. 2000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장기 추세선 위에 있는 종목의 비율을 비교해보면요. 중소형주 2000개로 구성된 러셀2000 지수는 그 비율이 64%에 달합니다.
64%면 꽤 높은데요?
그렇죠. 반면에 거대 기술주들이 포함된 나스닥 종합지수는 49%에 불과해요.
아, 그건 시장을 이끌어가는 주도권이 소수의 대형 기술주에서 다수의 경제에 민감한 중소형주로 서서히 옮겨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의 기초 체력이 소수의 엘리트 종목이 아닌 더 넓은 범위의 다수 종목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하죠.
그렇다면 전략적으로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만약 이 추세가 이어진다고 판단한다면 포트폴리오 전략 측면에서 소형주나 중형주 팩터의 전술적인 비중 확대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러셀2000 지수가 S&P500 대비 지속적인 우위를 보이는지 관찰하는 것이 이 로테이션을 확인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네요. 방금 시장의 체력이 중소형주로 확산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를 봤는데 실제 투자자들의 포지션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데이터도 있더라고요. 경기 민감주 대비 경기 방어주 포지션을 보면 거의 뭐 패닉 수준이던데요.
그게 바로 지금 시장이 가진 또 다른 이중적인 모습입니다. 투자자들의 포지션이 경기 민감주를 버리고 경기 방어주로 극단적으로 쏠려 있어요. 역사적으로 하위 11% 수준까지 떨어졌는데 이건 유틸리티나 필수 소비재 같은 방어적인 자산에만 웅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 주요 경제 위기 때나 볼 수 있었던 수준이라고요.
맞습니다. 그 정도 수준의 극단적인 방어적 포지셔닝이죠.
시장 내부에서는 건강이 회복되는 신호가 나오는데 투자자들은 최악의 경기 침체를 대비하고 있다니 정말 모순적인 상황이네요. 이건 혹시 역발상 투자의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모두가 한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쏠려 있을 때 종종 역발상적 기회가 생기죠. 지금처럼 모두가 경기 둔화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방어주에 숨어 있을 때는 예상치 못한 작은 긍정적 경제 데이터 하나만 나와도 포지션이 급격하게 되돌려지면서 강력한 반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숏 커버링 같은 움직임이요?
네, 그런 거죠. 따라서 펀더멘털이 견고한 경기 민감주 중에서 억울하게 하락한 종목들을 선별적으로 접근해 볼 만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곧 발표될 ISM 제조업 지수가 이 극단적인 포지션의 유효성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힌트가 될 겁니다.
미국 시장의 복잡한 내부 상황을 살펴봤는데요.
겉과 속이 다르고 신호들끼리도 서로 충돌하는 아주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이 퍼즐을 맞추려면 결국 미국 경제 자체의 온도를 측정해 봐야겠죠. 세 번째 테마, 미국 경제의 냉각 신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실시간에 가까운 소득 데이터였어요.
보다 훨씬 속보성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의 3개월 이동평균 증가율이 전년 동기 대비 0%선 근처까지 급격하게 둔화됐습니다.
0% 근처까지 떨어졌다는 건 사실상 소득 증가가 멈췄다는 뜻으로 봐도 무방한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금과 급여 소득의 모멘텀이 실시간으로 식어가고 있다는 매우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죠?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째, 임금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드디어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하고요. 둘째, 이는 결국 미래의 소비 둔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가계소득이 둔화되면 연준이 더 이상 금리를 올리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장기 금리 하락의 수혜를 보는 자산, 예를 들어 장기 채권 같은 자산에 대한 포지셔닝을 다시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시그널을 주는 거죠.
인플레이션 데이터 자체에서도 흥미로운 괴리가 발견됐어요. 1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시장 예상보다 갑자기 낮게 나오면서 연준이 더 중요하게 본다는 개인 소비 지출, PCA 물가지수와의 격차가 크게 벌어졌더라고요.
이 부분은 아주 신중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연준의 생각을 읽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인데요.
네.
우선 청취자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CPI와 PCE는 둘 다 물가를 측정하는 지표지만 조사 방식과 포함되는 항목이 다릅니다. 연준은 변동성이 크고 통계적으로 더 안정적인 PCE를 정책 결정의 기준으로 삼죠.
그렇군요. 그럼 이번에 CPI가 갑자기 뚝 떨어진 걸 그대로 믿고 이제 인플레이션 끝났다고 판단하기에는 이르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이번 CPI 하락은 주거비 같은 특정 항목의 통계적인 요인이나 일시적인 오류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면 더 광범위하고 안정적인 근원 PCE는 여전히 2.8% 부근에 머물러 있어요.
아, 아직 높네요.
그렇죠. 인플레이션을 2% 목표까지 낮추는 마지막 과정, 이른바 라스트 마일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따라서 CPI 데이터 하나만 보고 성급하게 채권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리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연준의 실제 정책 방향은 PCE 데이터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을 테니까요.
미국 내부의 신호들을 확인해 봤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시야를 글로벌 매크로 환경으로 넓혀보겠습니다. 미국 밖에서 지금 시장을 흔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수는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일본을 꼽고 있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일본 10년물 국채 금리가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2.0%를 뚫고 2.077%까지 급등했습니다.
2%를 넘었군요.
네, 이게 단순한 금리 상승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데요.
시장이 일본 중앙은행, 즉 BOJ에게 더 이상 금리를 인위적으로 누르지 말라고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잠시만요. 일본은행이 금리를 인위적으로 눌러왔다는 게 바로 그 유명한 YCC, 수익률 곡선 통제 정책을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정확히 어떤 정책이었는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YCC는 일본 중앙은행이 10년물 국채 금리가 특정 수준, 예를 들어 1% 이상으로 오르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그 국채를 무제한으로 사들여서 금리를 인위적으로 억누르는 정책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시장이 그 한계를 시험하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시장 금리가 그 상한선을 뚫고 올라갔다는 건 BOJ가 사실상 시장에 항복하고 YCC 정책을 완전히 포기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거죠. 일본의 초저금리 시대가 드디어 막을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수십 년간 이어진 제로금리 시대의 종말이라니 정말 큰 변화네요. 이게 글로벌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파급 효과가 상당할 수 있습니다. 일본 금리가 오르면 엔화 가치가 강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고요. 더 중요한 건 그동안 값싼 엔화로 돈을 빌려 해외 자산에 투자했던 막대한 규모의 일본 자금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오는 자금 본국 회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이군요.
맞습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의 유동성을 줄이고 전반적인 자금 조달 비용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 포트폴리오의 금리 위험, 즉 duration을 좀 더 방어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정말 큰 변화의 시작일 수 있겠군요. 반면에 이런 긴축 우려와는 반대로 글로벌 제조업 사이클에서는 긍정적인 신호가 포착됐어요. 기업들의 자본 지출 계획 지표가 바닥을 치고 반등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맞습니다. 미국 지역 제조 PMI를 종합해서 만든 자본 지출 계획 지표를 보면 수년간 이어지던 하락세를 멈추고 바닥을 다진 후에 최근 뚜렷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글로벌 재고 조정 사이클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움츠러들었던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다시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선행 지표입니다. 2026년부터 시작될 수 있는 글로벌 제조업 자본 지출 사이클의 새로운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합니다.
만약 이 신호가 진짜라면 그동안 시장을 이끌어왔던 소수의 기술주 외에 다른 쪽에서도 기회를 찾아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회복세가 지속된다면 지금까지 시장의 주인공이었던 메가캡 기술주 외에 광범위한 산업재나 소재, 자본재 같은 경기 순환적인 섹터에 대한 노출을 점진적으로 늘리는 전략을 고려해야 합니다.
확인해 볼 지표가 있을까요?
네, 앞으로 발표될 ISM 제조업 신규 주문 지수가 기준선인 50을 넘어 53 이상으로 꾸준히 상승하는지가 이 회복세의 지속성을 확인하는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실물 자산의 부상, 미국 시장의 이중성, 그리고 글로벌 변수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요.
오늘 나타난 자산 가격의 이질적인 흐름이 새로운 체제로 굳어질지 아니면 연말 포지션 조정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일지는 다가올 주요 경제 지표들을 통해 그 윤곽이 서서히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데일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는 시장 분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